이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멈춰주세요.
기다렸다. 네, 멈췄어요. 아, 기다려요. 마지막.
멈춰!
네. 끝났.
이 개 같은 로켓은 뭐지?
어허, 엔딩 해주죠.
이거 누가 봐도 렉 안 걸릴 것 같은데.
응, 내가 안 걸릴 거지? 그럼 더 할게.
아, 그만해라. 터트리기 전에 그만해라.
알겠어요.
아, 일단 너길이 작품은 일단 너길님은 로켓에서 잘 건가요? 집 소개 좀 해주시죠.
일단 로켓집입니다.
어떻게 자는 거죠?
이렇게 여기로 올라와 보세요.
침대도 없는데요?
침대 없어요. 신개념 무기죠.
계단도 끊겼고요, 중간에.
우주에 침대가 있을 것 같습니까?
당연히 있지.
오십시오. 여기입니다.
여기가 집입니까?
아니요. 아, 빨리 와봐요.
가고 있잖아, 이.
여기요. 여기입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안 보여.
여기 안으로 들어가 보세요. 빨라.
여기 안에 뭘 놔뒀냐?
예.
지금 이런 병신.
이 안에는 정말 엄청납니다.
저 세상 보내. 감히
이 안은 저 세상이 있죠.
저 세상을 보내려고 해? 잠깐, 위 막혔는데?
예, 막혔군요.
여기구나. 야, 저리 가, 이놈아! 아, 부수기도 안 되고, 이거.
됐다. 오십시오.
부술 수도 없고, 이거.
오십시오. 왜 안 오십니까?
폭탄 터뜨려버려?
이거 지금 터트리면 안 되지. 엔드램에 또, 저기 보니까 니 집 하나 또 있는 것 같은데?
어디요? 아, 그렇습니다.
문짝은 있네, 여기는. 여기는 그나마 문짝 하나는 있네.
여기 문짝이 있죠.
<laughs> 문짝은 있네. 너 어떡하고 만드냐?
아, 여긴 죽음의 오토파크입니다. 이거 타다가 보면 죽어요.
<laughs> 하늘님 평가 주시죠.
네.
50점에서 100점까지요.
자, 여기 100점.
아, 아직 내 건 안 봤으니까. 그냥, 이거 일단, 그 뭐냐, 너길,
우선 너길이는 마이너스 50점.
그딴 거 없습니다. 50점에서 100점까지입니다.
50점. 그럼
아, 일단 제 거 보러 가시죠. 너길님. 저희 집 와보세요.
잠깐만요.
너길이 지금 끊겼음.
저 오이,
히읗.
잠깐만,
오, 왔다! 드디어 됐군.
내 집 와보세요, 너길님.
천장이 없네요.
너길님, 저희 야외를 지침했습니다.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우와, 땅 잘 만들었다.
봐봐. 일단, 집이 넓습니다. 네.
우와.
그리고 탁자가 있습니다.
어디요?
여기서 겁나면 밥을 먹을 수 있어요.
와우.
그리고요, 여기 개를 키워요.
오, 예.
늑대 아니야?
침대에서도 재워요.
자고 있음?
자건님.
그리고 교육을 잘 시켜서요.
예.
교육을 잘 시켜서 앉았다 일어났다 잘해요.
예. 울프님, 여기 울프님,
일어나! 앉아! 일어나! 앉아! 왜요?
저승 코스트도 봐봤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우주선에 가지고 와보세요.
그리고 하늘님 보세요. 여기 그림 보세요. 그림.
응.
아, 최고의 명작가들만 그림들입니다. 멋있지 않아? 멋있지 않습니까, 이거? 그리고 하이라이트.
안 와?
지하. 너길이가 훔쳐갈 거가 지하에 상자를 하나 놔뒀고요. 그리고 화로에서 감자도 구울 수 있고 고기도 구울 수 있고 나무도 구울 수 있고 많은 걸 구울 수 있고요. 여기서 뚝딱뚝딱 해갖고
딱 이거
다이아칼 만들 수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요. 평가해 주시죠.
오, 여기 지하예요?
야, 여긴 100점.
우와, 여기 쩔어.
울프님 100점.
아니, 여기, 아이고, 울프님, 여기 로켓으로 와봐요.
네.
아니, 울프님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아이, 내가 터뜨려야지. 내가 터뜨려야지.
80점.
아, 안에 들어가세요. 제가 로켓 날려드릴게요.
80점이야?
아이?
로켓 날려드릴 테니까 빨랑 오세요.
아이, 아깝네. 근데 뭐가 문제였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 완성을 못 시켰습니다.
아, 완성.
아이고, 아이고, 울프님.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위에서 터뜨려요.
기다려, 기다려. 근데, 야, 할 말 있는데, 여기 안에 왜 유리냐?
빨리빨리.
아, 그거? 하이라이트. 멋있어 보이려고요.
아, 뭐, 이거 무리야, 씨.
왜요? 왜요?
3, 2,
2, 1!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1, go!
뿡뿡뿡, 뽕뽕.
야, 하나만 터뜨려도 되잖아, 멍청아.
그리고, 아.
잠깐만, 렉, 아, 렉. 야, 왜 이렇게 렉 걸려, 왜 이렇게.
뿡뿡뿡뿡. 예!
야, 안 터졌는데, 여기는?
어쩔 수 없군.
내가 터뜨렸다.
안 돼. 터뜨렸다. 뿡뿡뿡뿡뿡뿡뿡뿡.
불꽃놀이 뻥.
뿡.
네, 이렇게 너기리 집은 저승 갔다 갑니다.
야호! 이렇게 엔딩 끝났습니다. 이제 다른 컨텐츠
네.
사망.
할게요. 안녕!
빠빠.